백스윙 할 때 위쪽으로 머리를 기준으로 해서 내 귀에서 뒤쪽으로 손이 조금 더 가는 것과 그냥 위로 들어가는 거에 저희가 차이가 takeaway 하고 그 다음에 위쪽으로 이렇게 쭉 들기만 하면요. 이쪽에 옆구리 side bend라고 하죠. 오른쪽에 있는 부분의 근육이 그냥 늘어나기만 해요. 그래서 백스윙 할 때 어떤 코일링, 꼬임 이런 것과는 조금 다른 느낌이고, 그러면 여기서 위로 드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해야 되냐라고 한다면은 저희가 흉추라고 하죠. 그냥 쉽게 말해서 우리 갈비뼈, 척추를 중심으로 해서 이 갈비뼈 있는 부분이 척추와 축이에요. 그래서 뒤쪽으로 쭉 돌다 보면은 손이 자연스럽게 뒤로 이렇게 넘어가요. 그러면은 백스윙 때 우리가 오버스윙이 될 확률이 상당히 낮고요. 저희가 이거를 일부러 손을 이렇게 꺾지 않는 이상, 그래서 척추 중심, 그 다음에 갈비뼈 회전, 회전, 회전 할 때 하체에는 좀 버티는 힘이 들어가야겠죠. 같이 무너져 버리면 꼬임이 안 일어나니까. 돌았을 때 저희의 이 오른쪽에 있는 옆구리 side bend가 이런 식으로 좀 꼬이는 느낌이 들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백스윙을 해야지 다운스윙 할 때 클럽을 조금 더 쓰기 편하고, 위로 들었다가 내리게 되면은 당연히 어떤 상체 움직임이 좀 많아지면서 축이 좀 많이 변하겠죠. 일정한 꼬임과 조금 더 스피드를 내고 싶다라고 하면은 백스윙 연습을 takeaway, 척추가 중심이 되고 그 다음에 갈비뼈만 제자리에서 뒤로 쫙 열어주시는 느낌으로 치시면 돼요.